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기호일보는 인천시가 이천이십이 년 환경교육도시 공모에 선정돼 앞으로 삼 년간 환경교육 운영에서 행정 재정 지원을 받게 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인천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의 평균 임금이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일곱 번째로 낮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경인일보는 정부가 부채 비율과 부채 총액이 높은 지방 공기업을 중심으로 체질 개선 방안을 발표하자, 인천시도 부채 규모가 큰 인천도시공사 등 공기업 재정 건전성을 높이기 위한 방안을 검토하고 나섰다고 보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정부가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사업 이천이십칠 년 착공과 관련해 국토교통부와 인천시, 경기도가 업무 협약을 맺기로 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고용노동부가 내놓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임금 근로시간 조사를 보면 인천에서 오 인 이상 사업체 다니는 노동자 일 인당 임금총액은 삼백육십구만 구천 원이라고 보도했는데요. 이는 전국 평균 임금총액인 사백칠만 원보다도 적고 열일곱 개 시도에서 가장 높은 액수를 기록한 서울 평균 임금 사백오십오만 오천 원의 칠십육 퍼센트 수준에 불과했다고 전했습니다. 문제는 지역별 소비자 물가지수를 반영한 실질 임금이 악화하고 있다는 점이라고 보도했는데요. 같은 기간인 올해 사월 기준 인천 물가지수는 백칠 점 일영으로 집계됐는데 인천의 평균 실질임금은 삼백사십오만 삼천 원으로 전국 평균 임금인 삼백팔십만 구천 원보다 적은 모습을 보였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국토부와 인천시 등에 따르면 국토부와 인천시, 경기도 등이 인천시청에서 인천 서울 지하고속도로 건설과 상부도로 일반 도로화 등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사업은 남청라 나들목부터 서인천 아이씨, 신월 아이씨 십구 점 삼 킬로미터 구간 중 십사 점 영 킬로미터 구간을 사에서 육 차로로 지하화하는 사업으로 총 사업비는 약 이조 팔백오십육억 원 규모의 초대형 프로젝트라고 전했습니다. 국토부는 이 사업이 예타를 통과하면 타당성 조사와 기본 및 실시 설계 등 행정 절차를 거쳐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께 착공할 계획이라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